세계 최초 최대 제국을 건설한 키루스 대왕에 관하여. 키루스 대왕은 페르시아를 건설한 불세출의 제왕이었습니다. 그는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 고대 이란 지방의 일개 약소 부족이었던 페르시스를 발판으로 세계 최초 최대의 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특히 그는 그 시대에 보기 드물게 인권 존중과 종교적 관용의 정신을 토대로 제국을 건설한 그야말로 불세출의 영웅이었습니다. 이러한 인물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세계 최초 최대 제국의 기초를 닦은 한 영웅이 탄생하게 된 시대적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태어났던 시대적 환경과 아울러 탄생과 성장 과정, 그리고 관용의 정신을 체득하게 되는 자세한 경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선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키루스 대왕이 태어나던 기원전 600년경 중동지방의 세력 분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지도를 보시지요. 여기에 그리스가 있습니다. 기원전 600년이면 아테네의 드라콘, 피로 법을 썼다고 혹평을 받는 드라콘이 죽은 바로 그 해입니다. 아테네는 그가 만든 악법 때문에 나라가 두 쪽이 날 만큼 혼란스러운 상태였고요. 그리스의 현자 솔론이 아테네 정치권에 막 등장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의 바다 건너 소아시아 지방, 요즘의 터키 지방, 요새는 튀르키예라고 그렇게 부르던데요. 여기에 리디아 왕국이 있었는데요. 돈과 재물이 많기로 소문난 크로이소스 왕이 바로 이 리디아 왕국의 왕이었지요. 이 리디아의 크로이소스 왕은 아테네의 현자 솔론과 숱한 일화를 남긴 것으로 유명하고 또 키루스 대왕과의 전투에서 패배하는 바람에 화형을 당할 위기에서 극적으로 살아나서 더 유명해진 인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집트가 있습니다. 당시 이집트의 왕은 파라오 니코 2세였는데요. 이 니코 2세는 유대 왕국과 메깃도에서 일전을 벌였는데 이때 유대의 왕이었던 여호수아가 전사하지요. 이것은 기원전 609년의 일로 구약성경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바빌로니아가 있습니다. 이 신바빌로니아는 느부갓네살 왕 때에 이르러 옛날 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 그리고 유대 왕국까지 점령한 사실상 하나의 제국이었고 중동지방에서 가장 비옥한 소위 초승달 지역을 모두 차지한 부강한 나라로 그 전성기에 이르러 있었습니다. 특히 그 느부갓네살 왕은 30년에 걸친 포위 공격 끝에 기원전 587년 예루살렘을 함락시키지요.
그때 수많은 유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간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사건 역시 구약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디아 제국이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란의 골란 고원에서부터 요즘 터키의 카파도키아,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죠. 이곳까지 뻗어 있습니다만 통일된 제국이라기보다 수많은 속국들로 이루어진 좀 느슨한 형태의 그런 왕국이었습니다. 이 메디아 왕국은 아스티아게스 왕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는 잔인하기로 악명이 높았지요. 그는 오늘날 우리가 살펴보게 될 키루스 왕의 외할아버지로 키루스 대왕의 성격 형성의 반면 교사로서 심대한 영향을 끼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메디아 왕국의 속국이었던 페르시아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페르시스라고 불렸었지요. 캄비세스 1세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캄비세스 1세는 바로 키루스 대왕의 아버지지요. 또 메디아 왕국 아스티아게스 왕의 사위이기도 했지요. 아스티아게스 왕이 자신의 딸을 페르시스의 왕자 캄비세스에게 시집을 보냈고 그들 둘 사이에서 바로 키루스 대왕이 탄생했던 것이지요. 자, 그러면 이 정도 사전 지식을 바탕으로 하고 키루스 대왕을 집중 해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키루스 대왕에 관하여. 키루스 대왕은 고대의 페르시아 사람들로부터 아버지라는 칭호를 얻었을 만큼 사랑을 받았고, 그리고 페르시아의 후신인 현재의 이란 사람들로부터도 국민적 영웅으로 추앙받는 인물입니다. 키루스 대왕은 이란 사람들의 자부심, 또 이란의 정체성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요즘에도 키루스 대왕의 무덤 앞에 이렇게 대규모의 인파가 운집해서 그를 추모하기도 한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겠죠. 키루스 대왕은 당대 지구 문명권의 3분의 1을 아우르는 제국을 건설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보기 드물게 인권 존중과 종교적 관용의 정신을 토대로 제국을 건설한 그야말로 불세출의 영웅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그를 영웅으로 추앙하는 것은 고대의 페르시아 사람들이나 현재의 이란 사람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키루스 대왕을 존경하는 것은 바로 유대인들이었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유대인이 아닌 사람으로서 성경에 존경받는 인물로 기록된 것은 키루스 대왕이 유일하다고 하지요. 그는 어떤 인물이었기에 유대인과 아무런 연고가 없는 그가 유대인들만의 경전이었던 구약 성경에까지 위대한 인물로 기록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최근에 들어 이란에서 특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요즘 이슬람 극단주의에 빠진 이란 정권이 대규모 인파가 모여서 키루스 대왕을 추모하는 것을 한때 금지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페르시아를 건설한 키루스 대왕이 페르시아를 무너뜨린 알렉산더 대왕보다도 더 위대하다고 평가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국민적 영웅을 추모하는 것을 금지한다? 아니, 왜 그랬을까요? 혹시 만에 하나 적대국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는 키루스 대왕을 이슬람 극단주의 정치 세력이 끄림칙하게 생각했던 것은 아닐까요? 네, 이러한 제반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얻고 싶으신 분은 오늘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키루스 대왕의 탄생에 얽힌 전설에 관하여. 우선 키루스 대왕은 그 탄생부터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역사의 아버지라 불리는 헤로도토스의 역사 히스토리아에 나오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당시, 그러니까 기원전 600년 즈음 이란 지방의 지도입니다. 당시 이란 지방은 통일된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대체로 9개 부족으로 나누어 있었는데 그중 메디아 왕국이 두각을 나타냈고 그 밖의 다른 8개 부족은 메디아 왕국의 속국이었습니다. 그 8개 부족 중에 나중에 이제 페르시아로 성장하는 페르시스가 있었는데 이 페르시스 또한 당연히 메디아의 속국이었지요. 그런데 메디아의 왕 아스티아게스는 두 번이나 예언적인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 꿈에 대해서 해몽을 해보았더니 자신의 딸인 만다네공주가 아들을 낳으면 그 애손자가 자신의 왕위를 빼앗을 것이라고 그런 해몽이 나왔습니다. 아스티아게스 왕은 이 꿈이 깨름직하였던지 공주의 배필을 고를 때 꽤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공주의 결혼 상대는 아직 세력이 그리 강하지 않았고 또 메디아의 속국이었던 일명 페르시스라고도 불리는 안시안 왕국의 캄비세스 왕자였습니다. 그렇게 해놓고도 아스티아게스 왕은 애손자가 태어나자 자신의 심복인 하르파고스 장군에게 애손자를 은밀하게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아무 죄도 없는 어린애를 해치는데 썩 마음이 내키지 않았던 하르파고스는 이 일을 한 목동에게 시켰습니다. 그 목동은 마침 자기 아들이 출산 중에 사망을 했는데 사산이 된 거죠. 죽은 자신의 아들을 키루스의 시신이라고 속이고 매장한 다음 키루스를 데려다가 자신의 아들로 키웠습니다. 이리하여 후일의 키루스 대왕은 어린 시절 목동의 아들로 자라나게 됩니다. 자라나면서 그는 또래 아이들의 우두머리 노릇을 도맡아 했다고 하죠. 왕놀이를 할 때는 꼭 왕 역할을 맡았다고 합니다.
그가 어울리는 또래들 중에는 귀족 집안의 아들도 있었는데 한 번은 키루스의 상대가 도저히 되지 않는 한 귀족의 아들이 아빠 찬스에 기대어서 소년 키루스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목동의 아들 키루스는 그 귀족의 아들을 묵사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목동의 아들이 귀족의 아들에게 폭력을 쓴다는 것은 그 시대의 기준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혹독한 처벌, 경우에 따라서는 죽음을 면하기 어려웠습니다. 키루스의 양아버지인 목동은 양아들 키루스가 처벌을 받지 않게 하려고 하는 수 없이 키루스의 신분을 밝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아이가 아스티아게스 왕의 외손자임이 이제 밝혀지자 자연 이 사건은 아스티아게스 왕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외손자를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 자신에게 쏟아질 세간의 비난과 이목이 두려웠던지 아스티아게스 왕은 사건을 얼버무리고 키루스를 친아버지인 페르시스의 왕 캄비세스 1세에게 돌려보냈습니다. 한편 자초지종을 알게 된 아스티아게스 왕은 내심 격분하였습니다. 신복이라고 믿고 있었던 하르파고스 장군이 자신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또 이 사건을 공론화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간의 비난이 두려웠던 것이지요. 내색도 하지 못하고 분을 속으로만 삭이던 아스티아게스 왕은 끝내 분을 참지 못하고 하르파고스 장군의 아들을 데려와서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으로도 화가 풀리지 않은 이 아스티아게스 왕은 시신을 토막내어 요리를 하도록 한 다음 하르파고스 장군을 불러다가 영문도 모른 채 이 요리를 먹게 하였습니다. 신하로 하여금 자기 아들의 시신을 먹도록 한 것이잖아요. 아니, 이보다도 더 엽기적이고 잔인한 일이 이 세상 만고천지에 있을 수 있을까요? 몸서리 쳐질 만큼 이 참혹한 이야기, 이 설화를 우리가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또 설사 믿는다고 하더라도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가늠조차 되지 않는데요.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뒤늦게 이것을 알게 된 하르파고스 장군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랬다면 이날의 분노가 후일 그의 배반으로 이어지는 것은 불문가지의 사실이 아닐까요? 이 세상 천지에 이렇게 잔인한 왕에게 끝까지 충성을 바칠 신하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실제로 하르파고스 장군은 이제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메디아의 아스티아게스 왕은 외손자 키루스가 페르시아의 왕위에 오르자마자 하르파고스 장군에게 페르시아 왕국을 공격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몸서리 칠 만큼 잔인한 아스티아게스 왕에게 염증을 느끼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던 하르파고스 장군은 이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르파고스는 반란을 일으켜 키루스 왕에게 귀순하게 되는데, 이때 하르파고스 자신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 귀족들과 그리고 군사들까지 규합해서 함께 키루스에게로 데리고 왔습니다. 집단 귀순을 한 것이지요. 이것은 메디아의 왕 아스티아게스에게는 결정적 치명타였을 것입니다. 결국 아스티아게스 왕은 스스로의 잔인함 때문에 메디아 왕국과 그 자신의 멸망을 스스로 재촉한 것이었고요. 또 반면 페르시아의 키루스 왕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천재일우의 기회였습니다. 네, 이 실화가 어디까지 사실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스티아게스 왕이 주변의 신망을 잃었던 것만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하르파고스 장군이 자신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 귀족들과 군사들까지 함께 데리고 집단으로 귀순한 것을 보더라도 아스티아게스 왕이 얼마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망을 잃었는지 미루어 짐작이 가능하지요. 관용으로 이룩한 페르시아의 통일에 관하여. 시간이 흘러 캄비세스 1세가 죽자 키루스는 기원전 559년 아버지의 뒤를 이어 페르시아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나이 41살 때였습니다. 혈기왕성한 그야말로 팔팔한 나이였지요. 왕위에 오른 그가 맨 처음 맞닥뜨린 것은 메디아 왕국의 압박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때와 마찬가지로 페르시아는 여전히 메디아의 속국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스티아게스 왕은 어떻게 하든 키루스를 해치려고 했었지요. 갓난아기 키루스를 죽여버리려고 했었잖아요. 메디아의 아스티아게스 왕의 입장에서 보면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 애손자 키루스 왕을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일을 심복인 하르파고스 장군에게 맡겼던 것인데, 그러나 사태는 아스티아게스 왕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것이지요. 하르파고스는 자신의 아들을 죽이고 그 아들의 시신을 자신에게 먹인 아스티아게스 왕에게 뼈에 사무친 복수심을 숨긴 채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하르파고스는 키루스를 은밀히 찾아와 반란을 제의했습니다. 하르파고스는 자신 혼자만이 아니라 많은 귀족들과 일부 군대를 이미 규합해 놓고 있었습니다. 이리하여 반란은 일어났고, 이렇게 시작된 전쟁은 기원전 550년 아스티아게스 왕이 포로로 잡힘으로써 9년 만에 키루스 왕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로써 페르시아는 메디아 왕국의 지배에서 벗어나 독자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던 것이고요. 이때 키루스의 나이가 50세였습니다. 이 그림은 18세기에 제작된 벽걸이 카펫인데요. 테페스트리라고 그러죠. 키루스 왕에게 잡혀온 아스티아게스 왕이 그려져 있습니다. 중앙의 키루스 왕 앞에는 페르시아군이 노획한 메디아의 아스티아게스 왕의 무기와 군장이 쌓여 있고, 왼쪽에 보면 깃털 달린 군모를 쓴 아스티아게스 왕이 팔과 다리를 쇠사슬로 묶인 채 끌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메디아의 아스티아게스 왕은 속국이었던 페르시아를 핍박했고 또 핏덩이 같은 어린애였던 자신을 죽이려고 했을 뿐더러 또 어떻게 하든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으려고 했던 외할아버지였습니다. 그러나 키루스 왕은 포로로 잡혀온 외할아버지 아스티아게스 왕을 살려주었습니다. 핏덩이였던 자신을 죽이려 했고 어린 시절을 부모와 생이별하고 목동의 아들로 살아가도록 만들었으며 자신이 왕이 되자마자 자신을 멸망시키려고 먼저 공격을 해온 외할아버지. 이러한 아스티아게스 왕을 살려주었습니다. 뭐 외할아버지라고 하기보다 차라리 원수라고 해야 맞지 않겠어요? 그런데도 그를 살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을 뿐만 아니라 키루스 왕은 아스티아게스 왕의 딸 아미티스 공주와 혼인을 맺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키루스 대왕의 범상치 않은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때 아스티아게스 왕의 나이가 90세였습니다. 굳이 죽일 필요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대신 그의 딸과 결혼을 함으로써 자신과 메디아 왕국의 혈연을 더욱 탄탄하게 굳히게 되었던 것이지요. 키루스 왕의 어머니 만다네는 아스티아게스 왕의 딸입니다. 그리고 그가 결혼한 왕비인 아미티스 또한 아스티아게스 왕의 딸입니다. 따라서 키루스 왕은 이모와 결혼한 것이기도 합니다만 당시에는 모계 혈통의 근친혼이 금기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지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페르시아 키루스 왕의 처사가 페르시아에게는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키루스 왕이 아스티아게스 왕을 살려주고 또 그의 딸과 혼인을 맺는 것을 지켜본 과거 메디아 왕국의 속국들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자신들이 조공을 바쳐오던 메디아 왕국이 멸망하자 앞으로 자신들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노심초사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키루스 왕이 뜻밖의 관용적 태도를 취하는 것을 보고 이들은 적지 않게 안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악독하기로 소문난 아스티아게스 왕의 속국이었던 때보다 너그러운 키루스 왕의 속국이 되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였을지도 모릅니다.
자연히 페르시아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박트리아, 오늘날의 아프가니스탄이고요. 그 다음에 파르티아, 오늘날의 튀르키메니스탄입니다. 그 다음에 사카, 오늘날의 그 크림반도와 러시아 남부의 흑해 연안 지방입니다. 여기까지 영토를 넓혔습니다. 또 스스로 복속되기를 거부한 소그디아, 오늘날의 타지키스탄과 키르기스탄 일원이 되겠습니다만 이곳으로는 군대를 보내서 평정을 하였습니다. 이리하여 페르시아인들이 기원전 2000년경부터 중앙아시아의 초원을 떠돌다가 기원전 1000년경에 이란 고원으로 내려와서 정착을 했었는데 그 후 500년 만에 처음으로 통일된 국가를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페르시아가 변방국가에서 중동지방의 중심국가로 뻗어갈 발판이 마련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키루스 대왕의 나이가 61세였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통일이 가지는 의미는 각별합니다. 무력이나 강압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관용으로 달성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이때 얻은 교훈이 키루스 대왕의 향후 행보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무력이 꼭 필요한 경우 군사력 동원을 마다하지는 않았지만 이후 키루스 대왕은 관용으로 페르시아 제국을 건설했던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